EA Sports. It's in the game.
오늘 할 게임 피파 온라인, 아니 온라인이란다. 그 모바일 피파입니다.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릭터를 키워놨거든요. 제가 일본 무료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냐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때문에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하기 전에 네, 멋있다. 생긴다, 생긴다. 그래서 이제 하기 전에 이제 모든 필요 없고 일반 모드에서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경기할 땐 조용히 할게요. 지금 게임 시작! 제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신 해설이 말해주니까 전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과연 런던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더비 매치다운 분위기예요. 뜨겁습니다.
살라 빨라요. 잠시만 이것도 해볼까?
자, 포그바 여기서 볼의 속도를 낮추면서 한숨 돌립니다. 폴 포그바.
첼시 패스를 연결하지 못합니다. 야닉 베스터고르, 모하메드 살라. 경기 중반 여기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슈퍼했습니다. 세징야.
기쁜 골이네요.
이게 그냥 이제 공격 모드로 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공격만 하는 거예요. 네, 확인 좋았죠.
자, 킥오프 경기는 첼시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산책이 되게 싸요.
자, 방심하지 않습니다. 클리어링.
이렇게
심판 주의를 줍니다.
시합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심판이 제재를 잘 해야 해요.
세징야 저의 경기 승리.
첼시가 볼을 잃었습니다.
어떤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꽤 위험한
자, 들어가나요?
아, 이건
선방! 슛을 날아들어 막았습니다. 포그바 인터셉트. 카드를 꺼내지 않습니다. 주의 경고로 끝납니다.
다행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카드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자, 필사적으로 공을 빼앗습니다. 스코어는 1대0. 지금부터 하프타임입니다.
1대 0입니다.
자, 남은 시간은 45분. 토트넘의 킥오프. 화려한 테크닉.
이런 건 돈 주고도 보기 힘듭니다.
볼을 놓쳤습니다. 골키퍼의 다이빙 세이브.
깔끔하네요.
첼시 패스를 연결하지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폴 포그바 패스미스. 자, 소유권 상대팀으로 넘어갑니다. 볼이 라인을 넘었습니다. 골킥입니다.
자, 골킥입니다. 세지요. 어떻게 하면 골킥이에요.
상대 볼이 됩니다. 해리케인, 해리케인! 케인이 골을 넣었습니다. 멋진 마무리입니다.
슈트 인정합니다. 거의 수비가 잘해요.
자, 드락슬러,
슈트 별로 없네요.
모하메드 살라, 모하메드 살라가 볼을 빼앗깁니다.
그냥 대체 선수가
자, 베일이 크로스를 올릴까요? 볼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폴 포그바. 자, 훌륭한 인터셉트. 그대로 슛! 자, 날아서 막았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볼을 빼앗겼습니다. 미들라이커 프랭크 램파드. 자, 포그바, 모하메드 살라. 여기서 한 점 앞서갈 수 있다면 참. 자, 슈팅! 자, 수비가 잘 대응했네요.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골키퍼의 다이빙 세이브!
제대로 집중하고 있네요.
자, 지금은 각도가 없었어요.
페널티입니다. 자, 마지막 기회. 그렇지.
자, 경기가 막바지에 접어든 시점에 드디어 역전골이 터집니다.
오케이. 역전골입니다. 저희 승리가 들어갑니다.
포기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
결국 드락슬러가 해냈습니다. 이거였네. 이제
그렇습니다. 경기의 승패가 결정난 것 같네요.
승리입니다.
여기서 경기 종료의 휘슬, 첼시의 승리입니다.
승리.
자, 오늘은 팀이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둡니다.
우.
매우 긴장감이 넘치는 시합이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자, 저는 자, 이제 공격 모드. 마지막 공격 모드 한 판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공격 모드는 거의 공격만 하는 거예요.
역습 아니면 수비를 안 해요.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이게 될지 안 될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입니다. 발리 슈팅!
자, 거기는 제가 무조건 당했습니다.
넣었습니다. 경기 초반에 자, 뚫렸어요. 자, 어떤 전략일까요?
자,
들어갔어요!
자, 살려왔습니다.
이 골로 첼시가 두 점을 앞서갑니다.
살려. 자, 이렇게. 그리고
네, 기회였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넣지 못합니다.
골키퍼가 침착하게 대응했어요.
알겠어요.
적절한 거리네요. 직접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킥 수비벽에 막힙니다.
또 막히네.
찼습니다.
됐습니다. 손님들 해놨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발리슛!
아깝습니다.
쿠르투아 막았습니다. 바로 앞에서의 슛을 막아냅니다.
아, 좋은 데서 좋아합니다. 그래서 소중하겠습니다.
자, 때릴 수밖에 없는 찬스죠. 막아냅니다. 쿠르투아가 눈앞에서 찬 슛에 재빨리 반응합니다.
올려주고,
자, 이 패스는 실패합니다.
공중으로
다이렉트 발리!
소중하고
자, 단독 찬스! 쿠르투아가 레벨의 차이를 노렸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손님들
들어갑니다. 골! 와, 벌써 해트트릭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매우 좋아 보이는데요.
마지막 기회 또
5대1로 종료 휘슬 울립니다.
공격력까지 구성을 해봐봅니다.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주세요.